시장 분위기가 계속 좋다가 한순간에 무역전쟁 이슈가 맞물리면서 분위기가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이지만 지금 구간은 과연 추가 상승이 더 나올지 아니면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 시점이 될지 긴장되는 구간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깡패 같은 종목도 없었고 눈치게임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저것 분석하고 추측하고 생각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매매하기가 어려워지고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냥 정말 쉽게 생각해서 돈이 들어올 때 같이 들어가고 돈이 나갈 때 같이 나가고 이게 전부입니다. 무역전쟁이니 뭐니 이런 악재가 있다 하더라도 처음에만 영향이 크지 지금은 일회성 재료밖에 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시장을 믿어야 됩니다. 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정규시장 이후에 시간외 거래에서 중국 정부가 관세 철회에 합의하였다고 발표를 하였는데 미국은 관세 철회에 대해서 합의한 적이 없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주식시장의 참여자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무역협상이 잘 끝나더라도 악재 해소로 시장에 잠시 영향을 줄 뿐 앞으로 추세의 방향에 대해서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추세가 내릴 추세라면 내릴 것이고 오를 추세라면 어차피 오를 것인데 무역협상 이슈로 인해서 추세의 방향을 돌리기는 힘들며 일회성 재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증시가 끝없이 오르고 오늘 음봉이 무역전쟁 악재로 인하여 꽤나 신경이 쓰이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저는 어제부터 이 목요일부터 관망세에 들어섰는데 최대한 숨죽여 있다가 정말 강한 종목이 나올 때만 대응하거나 원하는 종목이 원하는 자리를 줄 때만 먹고 나오기 위해서 쉬엄쉬엄 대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래대금을 보더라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들을 제외한다면 코스닥 거래대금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나마 바이오 종목 때문에 거래대금이 이렇게 받쳐주는 것이지 바이오 종목이 아니었으면 거래대금이 3조 원 초반대에서 머물렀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악재는 지속되는 수급 악화 상황. 기관들이 언제까지 끝까지 팔아버릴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언젠가는 사주겠지만 지금은 코스닥 수급이 정말 안 좋습니다. 코스닥을 완전히 버리자는 생각으로 매도를 하는 것 같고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코스피를 매수하자는 생각으로 시장에 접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코스피에서 수급은 정말 양호합니다. 한 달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를 해주었고, 코스닥은 한 달 동안 외국인은 그냥 샀다 팔았다 단타만 치고 기관 투자자는 끝까지 팔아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반등할 때부터 그냥 지속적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그냥 사줄 뿐이지 지금 상태로 보면은 수급이 정말 안 좋습니다. 오늘까지도 기관들의 대량 매도가 나왔고, 그동안 바이오 쪽에서 많은 매도가 나와서 수급 상황이 이렇게 잡히는 부분도 있지만 바이오 매도가 아니더라도 지금 수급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개인의 신용잔고도 지금 9조 2천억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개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사들였고 지금 이 추세라면 다시 10조 원을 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개인 신용잔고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게 100% 지수에 영향을 준다는 건 아니지만 확실한 것은 좋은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 필요한 대응은 그 다음 상승이 나올 때까지는 스윙 투자도 당분간은 신규 매수를 참아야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코스닥 시장도 지금 기간이 한 달 단위로 찍히는 수급이 순매수로 전환되지 않는 이상은 상승에 큰 걸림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타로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에 눈에 띄는 종목들이 몇 개 있긴 한데 우원개발이라든지 SDN이라든지 이월드라든지 이게 전부 정치 테마주로 연관이 되어 있어가지고 쉽게 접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는 매매할 종목이 너무 없었고 오늘 시장에서는 몇 개의 종목에서 단타를 치기는 했지만 진짜 소액으로 거의 찔러보자는 식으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좀 관심 종목으로 보던 이 MP 한강이 오후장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때 시간의 거래에서 환매수가 나온 다음에 오늘 그대로 급등을 했습니다. 고점을 뚫어줄 때 들어갈까 계속 망설였지만 그놈의 허매수가 나온 종목이라서 쉽게 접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오전장부터 반응을 주었는데 이 고점을 뚫어주는 것을 보면서도 그냥 구경만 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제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바이오 종목도 좋지만 새로운 종목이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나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5천억 정도? 그 정도 금액이 터지는 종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첫 상승이면 좋겠고 그런 종목이 어차피 기다리고 있으면 언젠가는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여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작정하고선 들어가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몇 개 있었긴 있었지만 어제 오늘 좀 생각이 많아지면서, 이 생각이 많아지면 안 되는데 잠시 조심한다고 오늘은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구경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헝산그룹과 윙입푸드, 이거는 중국 관련주인데 일단 장중에 상한가까지도 갔습니다. 물론 결과가 좋지 않아서 이렇게 무너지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고, 이것도 갭상승이 20% 정도. 아무리 좋은 호재가 뜬다 하더라도 갭상승이 20%에 시작하는 종목을 잡는 것은 위험합니다. 진짜 20%에서 잡으려면 시장에서 이미 나온 재료들을 계속 우려먹는 재료가 아니고 진짜 신선하고 새로운 것들, 그런 걸 20%에서 잡으면 당연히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려먹을 대로 우려먹은 그런 재료들, 그런 걸 보고선 높은 갭상승에 들어가다가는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나 아니면은 뉴스에 의해서 높은 갭상승이 형성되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의 거래에서 허매수로 올린 종목들, 그런 것들은 다 높은 갭상승이 뜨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진짜 20% 이상 뜨는 것들은 새로운 재료가 아닌 이상은 따라 붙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큐브엔터가 상한가로 마감을 하였고, 오늘 상한가 종목이 대부분 오후장에 들어갔습니다. 오전장에 상한가가 강한 종목들이 안 나왔고 오후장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딱히 추가할 것은 없고, 그리고 오늘 그 인스코비가 좀 핫했는데 저한테 어제 인스코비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굳이 상한가 종목을 언급 안 한다 하더라도 상한가 종목은 시초가가 진짜 높게 시작하지 않는 이상 어떤 가격에 시작해서 일단은 눌리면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시작해서 눌리면은 그거를 그 눌린 가격에서 계속 떨어지면은 잡을 필요가 없지만 다시 고점을 회복해 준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뭐 물론 저는 이거를 매매를 하지는 않았지만 이런 그림이 항상 익숙하죠. 저한테는 이런 그림이 진짜 일상 같습니다. 시초가에 강한 종목이 떨어졌다가 다시 시초가를 회복하는 것 자체가 시세를 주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언급을 안 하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강한 종목들, 뭐 시초가에 강한 종목들 보시면은 종목들 진짜 많습니다. 장 시작하고선 뭐 거래량 급증이나 등락률 상이나 보면서 일단 시작하고선 눌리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그 눌리기 전 고점을 돌파한다면은 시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장 초반에 강한 종목을 잡아서 눌림목 매매를 하는 것은 매매를 성공시킬 확률이 높습니다. 무작정 그냥 시초가에 무작정 갭상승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눌렸다가 확실한 상승이 나올 때 단 주의해야 될 것은 이 눌림목 매매 영상, 이 매매에 대해서 말하려면 진짜 하루 종일 말해야 되지만 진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눌리는 시점에서 많이 눌려버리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고점이 고점에서 순식간에 뭐 한 이게 정확한 단위는 없지만 한 7%, 5% 이상 이렇게 눌려버리면은 눌렸다가 그냥 시초가까지만 회복하고선 그대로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눌릴 거면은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 그 정도 눌림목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반등을 했을 때 시초가를 회복하면은 거기서 추가 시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확 떨어졌다가 이게 확 반등을 하면은 밑에서 잡은 그런 단타 물량들 때문에 상승에 방해가 되어서 시초가 회복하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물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눌릴 때도 얼마나 눌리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상한가를 분류하는 기준은 일단 선호하는 것은 오전장 상한가, 오후장 상한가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낮은 갭상승, 이 인스코비처럼 갭상승이 낮거나 하락으로 시작해서 그거를 장 초반 고점을 회복해 준다면 먹을 자리가 생기긴 하겠지만 저는 오전장의 상한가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오늘 큐브엔터가 정말 좋았습니다. 큐브엔터 제가 어제 잠깐 매매를 하기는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급등할 거라고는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장 초반부터 올라서 급등을 하였으며 상한가에 그렇게 강하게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겨우겨우 상한가를 만들어서 마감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혹시나 대응하실 분이 있다면 이거랑 그냥 똑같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대응했다가 올랐는데 갑자기 그 다음 3분봉이 이 양봉 상태 봉을 그냥 한 방에 다 잡아먹는다면 그때는 빠른 손절이 필요합니다. 그런 최악의 상황만 대응할 줄 알면은 눌림목 매매는 정말 매력적인 편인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따로 분류는 안 할 거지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똑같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괜히 그냥 시초가에 무작정 들어가는 것보다 확실하게 눌렸다가 확실하게 상승하는 것을 보고선 들어간다면 분명히 먹을 자리가 생기기 때문에 확실할 때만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 코스피에서도 아시아나항공과 에어부산 이 매각 이슈로 관련주들이 움직였습니다. 이거는 좀 제 스타일과 안 맞기 때문에 쉽게 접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오전장에 수급이 잡혀서 그냥 궁금해서 지켜보긴 했는데 오전장에 거의 점심시간 전까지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오전장에 좀 올라왔다면은 한 번쯤은 단타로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하필이면 나중에 2시가 넘어서 반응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주는 종목은 많았지만 진짜 강한 종목은 시장에 없었습니다. 그냥 반응을 잠깐 줬다가 무너지는 종목들이 대부분이었지 진짜 강한 종목이 오늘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제약, 이게 오늘 거래가 풀린다고 어제 기대감으로 인해서 종가에 크게 오르고 그리고 오늘도 14%까지 올랐습니다. 이것도 오늘 매매를 하지 못했고 제가 어제 오후에 잡아서 종가에 매도를 했었는데 이게 네이처셀과 완전히 똑같이 움직여 버렸습니다. 네이처셀도 단일가 거래가 풀리자마자 그 다음날 8%까지 올랐다가 음봉, 이봉인데 삼성제약도 완전히 똑같이 나왔습니다. 봉이 완전히 신기할 정도로 비슷하죠. 그리고 네이처셀은 그 다음 하락. 삼성제약이 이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일단 이거를 신규 진입으로 대응하시려면 최소한 최근 이 음봉의 몸통을 회복해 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이 호가 단위가 변하는 5,000원 선까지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아무리 이 주가가 몸통을 회복해 준다 하더라도 저는 쉽게 접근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삼성제약의 흐름을 보면 여기서 1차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2차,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상승은 2차 상승까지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3차 상승까지 될 수 있지만 이 3차 상승 이후에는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진짜 어디까지 오를지 아니면은 추세가 다시 하락으로 바뀔지 감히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제약은 나중에 일단 시간이 좀 한두 달 정도 더 걸리면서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을 때 그때를 다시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접근을 쉽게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 초반에 제이준 코스메틱을 매매했었고 이것도 VI가 걸리는 것을 보고 2차 상승을 통해서 겨우 진입해서 그냥 단타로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매매한 금액이 작아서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합니다. 오늘 종목들을 다 봤는데 특별히 강한 종목들이 없었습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고점 상태에서 과연 어떻게 될지, 그리고 코스닥 시장이 이 악화된 수급을 어떻게 극복을 할지, 지금은 웬만하면은 쉬면서 진짜 강한 종목이 나올 때만 수익을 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쉬다가 이렇게 쉬어가다가 다시 고점을 뚫고선 이 고점 유지할 때 그때 또 먹을 종목들이 많이 생깁니다. 시장에 따라서 또 자연스럽게 종목들이 많이 나올 수 있고 셀리버리처럼 엄청난 변동성을 주는 종목들이 하나 둘씩 생기기 때문에 기다리다 보면 기회는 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지 못한 이유가 보고 있던 종목들이 오늘 정확한 반응을 주지 못했습니다. 오늘 다 쉬어가는 상태였고 지금 반응을 주지 못했고 이것도 좀 거리가 좀 멀어졌습니다. 1640원 이 몸통 상단을 회복할 때 그때 들어가면은 이 고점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지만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지금은 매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종목들도 특히 이 신규 상장 ITM 반도체가 오늘도 음봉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4.4%까지 상승을 하는 건 정말 괜찮았지만 위로 매물대가 너무 많고 거래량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장중에 거래량이 안 나올 때는 3분당 240주가 나올 만큼 기관도 그렇게 크게 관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까지 수급이 들어온 건 괜찮지만 기관들이 상승을 위한 적극적인 수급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어제 관심 있던 가격이 이 가격 26,500원 선인데 지금 26,500원 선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등해서 하루 종일 이 가격에 머물렀으면은 오후장에 여기까지 상승 시도를 분명히 했을 텐데 이 가격을 유지해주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오늘 무너진 가격에서 좀 더 거리가 멀어졌기 때문에 거래량이 오늘 89만 주가 나왔는데 그 다음 거래일은 거래량이 훨씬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당연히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면은 주가는 야금야금 1%, 2%씩 계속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26,500원 가격을 회복을 해줘야지 자연스러운 고점 돌파 매수세도 붙으면서 고점을 뚫어주어서 천보처럼 우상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런 그림이 아니라면 다른 상장주처럼 힘든 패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종목을 딱히 추가하지는 않고 다음 주 시장에서 차근차근 하나씩 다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